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니엘 리치라는 분이 쓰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나의 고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이 저자의 인생과 또 눈물과 신앙 간증이 담겨 있습니다. 이분은 태어날 때 두 팔이 없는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해야 할 일들을 발로 합니다. 발로 글을 쓰고 발로 음식을 먹고 발로 운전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렸을 때 그렇게 곱지 않은 눈총을 받았습니다. 7살 때 어머니와 함께 식품점에 갔다가 모욕적인 말을 듣고 어린이들의 꿈동산이라고 하는 디즈니 월드에 갔다 오히려 아이들이 공격하며 돌을 던지는 그런 아픔도 경험하고, 좋은 날 부모님과 함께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는데 발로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식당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그렇게 아름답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눈총이나 자기를 향하여 던지는 말들이 늘 자기를 힘들게 했습니다. 자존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나는 쓸모없는 물건과 같은 존재야, 그렇게 자기를 낮추고 살다가 15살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인생으로 새 출발하게 됩니다. 예수 믿고 그가 성경을 읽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 가운데 구약 시편 139편 다윗의 신앙 고백을 읽게 됩니다. 그 시편 139편 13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 장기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내 장기를 지으셨습니다. 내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우연히 태어난 것도 아니고 사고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유전적인 그런 돌연변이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만드셨습니다. 이 말씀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그렇게 터져나왔습니다. 그 말씀으로 계속해서 자기를 씻었습니다. 방 안에 앉아서 그 말씀으로 자기를 씻고 또 씻고 또 씻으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생 하나님이 지으셨다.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내가 이 땅에 태어났고 지금도 그 사랑 안에 살고 있다고 그렇게 확신이 드니까 자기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쓸모없는 물건처럼 보였는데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 은혜를 받고 보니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너무나 멋집니다. 자기 바라보는 눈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도 바뀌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10대 때부터 글을 씁니다. 강연을 합니다. 설교를 합니다. 예수 믿으시라고. 예수 믿고 은혜 받으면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영혼이 달라진다고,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세상이 달라진다고 그렇게 설교하며 강연하며 예수 믿으면 내 인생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로 바뀐다고 그렇게 지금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온 고난은 무엇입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우리가 안고 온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시간에 사고로 또는 이해하지 못할 그런 일들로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고난 속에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겸손케 하시고 나를 다듬어 가시고 나를 통하여 세상이 만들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여러분 살고 계십니까? 오늘 요한복음 11장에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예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이 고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다. 이 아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아픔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이 아침에 듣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올라가실 때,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또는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마치시고 갈릴리로 가실 때에 꼭 방문하셨던 가정이 있습니다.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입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오리, 한 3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 나사로가 살고 그리고 마르다, 마리아 삼남매가 사는 가정입니다. 예수님이 참 좋아하셨습니다. 친구처럼 가족처럼 여기셨던 그 가정 안에 가장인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3절 말씀 보실까요? 3절 한 절만 같이 봉독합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아멘. 누이 동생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여기 사랑한다라는 이 표현이 원어를 보면은 필리아, 필레오입니다. 그러니까 우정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눈 친구 나사로, 우정 깊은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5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본래 사랑하시더니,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만날 때부터, 아니 만나기 이전부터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그 가정입니다. 그 사람입니다. 근데 5절에는 여기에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우정을 나누었던 그 나사로, 아니 예수님이 희생하면서 목숨보다 더 사랑했던 그 가정, 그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얼른 오세요. 얼른 와서 고쳐주세요 하는 오늘 누이 동생들의 간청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시는 고난이 우리 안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데 병들 수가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아끼는 사람인데 병들 수가 있습니까? 실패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고난을 겪을 수가 있습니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 우리 안에 찾아올 때 이해는 되지 않지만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 사랑의 진리만 분명히 붙잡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게 주신 이 고난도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난을 통하여 나를 성숙케 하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기억하시죠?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육체적인 질병이 있었습니다. 자기 몸에 있는 가시라고 표현했습니다. 그것이 간질인지 안질인지 풍토병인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이 질병 때문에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감당하기 어려울 때가 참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구합니다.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세 번이 아니라 정말 생명을 다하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무엇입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얘기 뭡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으로 족하게 여기라. 그 고난이, 그 질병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선교의 도구로 쓰임받는 축복의 질병이 될 수 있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 질병, 이 가시 고쳐주세요, 제거해주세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육체적인 질병만 그에게 아픔이었습니까? 그는 선교 사역 가운데 이 39대의 매, 40에 하나 감한 매, 39대의 매를 5번 맞았습니다. 배를 타고 가다 배가 파손하기도 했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위협도 받았고 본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구원받은 세워진 그 교회 성도들도 자기를 모함하고 그렇게 비방했던 그런 아픔도 겪었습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질병이나 사람들로부터 받는 그런 오해나 모욕이나 환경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이 놓치지 않았던 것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쓴 로마서 8장에 보면은 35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사람들로, 환경으로, 질병으로 어떤 위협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 아무도 없다고 내가 확신한다고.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그리고 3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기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기에 고난 가운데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나는 감당할 수 있다고. 이것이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달라져요. 환경이 먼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심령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의 줄로 내가 붙들림 바 되었다고 확신하는 순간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강해설교자로 유명한 워런 위어스비 목사님이 어느 날 여비서의 소식을 들었어요. 누구 보증을 섰는데 잘못되어서 재산을 다 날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남편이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었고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 여비서를 만나서 위로를 합니다. 제가 자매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비서가 목사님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어떤 기도해 주시는데요? 지금 어떤 기도하고 계시는데요? 아, 고난을 없애달라고, 고난 없애달라고, 고난 지나가게 해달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여비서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이미 고난은 내게 찾아왔습니다.
고난 속에서 잘 믿음을 지키게 해달라고, 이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님이 배웠다는 거예요. 아, 고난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자세, 기도의 모습은 바로 이것이구나. 여러분, 우리 안에 찾아온 이 고난에 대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확인하세요. 그리고 오늘 두 자매가 오빠를 위하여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예수님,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이렇게 기별을 보내면서 주님 오세요, 주님 해결해 주세요 간청하는 이 내용, 이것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제가 병들었습니다. 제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제 몸이 병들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자가 실패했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지금도 고난 가운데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사랑으로 붙들어 주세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주님의 사랑을 믿고 고난 속에서 주님께 나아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4절 말씀 보십시오. 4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제가 6절 봉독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자 예수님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여러분, 이것이 연결이 되세요? 지금 질병, 고난을 만났어요. 이것이 영광이다? 여러분, 이게 연결이 되시나요? 예수님 앞에 어서 오세요. 사랑하시는 오빠가 병들었습니다. 와서 고쳐주세요. 근데 예수님이 6절에 보면 이틀이나 더 지체하십니다. 기도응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기도응답이 지체되고 있는 그 상황과 하나님의 영광이다. 여러분, 이것이 연결이 되십니까? 연결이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오히려 성공하고 건강하고 부자가 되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착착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나고 나도 영광을 받을 것 같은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는 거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기도에 지체하시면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는 거야. 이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두 번째 메시지를 건져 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섭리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들어 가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 이것이 섭리입니다. 지금 우리는 보이지 않아요. 지금 우리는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반드시 그 일은 이루어질 거야. 그래서 여러분, 질병과 영광, 지체됨과 영광, 우리 눈에는 당장 이것만 보이지만 더 넓은, 더 크고 높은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미래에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짐을 믿고 기대하라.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안에 반드시 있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주님의 때를 바라보라고. 여러분, 에스겔서에 보면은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있어요. 당장 눈에는 마른 뼈들입니다. 생기를 잃어버린 뼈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성령님의 역사가 임하면 그 마른 뼈에 살이 붙으면서 군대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것, 내 방법, 내 시간, 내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를 보면은 1장에 바울은 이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내가 로마로 가고 싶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때부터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 당시 세계의 수도라고 중심이라고 하는 로마에 가서 광장에서 복음을 전하여 예수 믿지 않는 그 땅을 예수 믿게 만들고 싶다. 이게 바울의 꿈이었습니다. 바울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시간표대로, 바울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사도행전을 읽어보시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의 몸이 되어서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는 그 이유 때문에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호송됩니다. 로마에 가서 광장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간수들을 만납니다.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갇힌 것이 오히려 은혜다. 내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요한복음 11장을 계속 읽어보시면요, 결국 예수님이 이틀을 지체하시는 이유로 결국 나사로는 죽습니다. 예수님이 뒤늦게 나타나시자 마르다가 원망하잖아요. 일찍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지금 오십니까? 원망 섞인 말투로 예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 어떤 역사를 펼치셔요? 병든 자를 일으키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보다 죽은 나사로 무덤 앞에 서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시면서 더 크고 놀라운 영광의 역사를 만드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마세요. 내 시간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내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큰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어떤 젊은이가 있었어요. 명문대 다닙니다. 4학년 졸업을 앞둔 때에 믿음도 좋아요, 실력도 있어요, 꿈과 계획이 있어요. 그런데 몸이 아파옵니다. 기운이 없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처음에 병명이 나오지 않았어요. 나중에서야 그 병이 근육 무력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점점 힘이 없어서 방에 누워 있다가 그렇게 근육이 말라서 나중에 죽게 되는 병을 받았어요. 얻었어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쳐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기도하는데 1년, 2년, 3년, 5년이 될 때까지 전혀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께서 야, 저기 어느 좋은 한약방 한의사 한번 만나봐라. 그분이 병 잘 고친다. 한의사를 만나고 그냥 처방을 받아서 약을 한 재 받아와서 그 약을 먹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몸에 회복이 기운이 나는 거예요. 3개월 정도 지나니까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마음에 불안함이 있습니다. 이 병은 고치기도 힘든 병인데 재발이 많다는데 혹시라도 재발되면 그 약 또 타서 먹어야지. 한의사를 찾아갔어요. 당신이 지어준 약을 먹고 내가 이렇게 회복됐다고 그 처방전 좀 달라고, 혹시 다음에도 내가 아프면 그 약 다려 먹으려고 처방전 달라고. 그랬더니 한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내가 어떻게 처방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처방전도 없어요. 그때 이 젊은이가 비로소 깨닫습니다. 아, 이것은 이 한의사분이 고쳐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그리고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니까 5년 동안 참 사람들이 자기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한 것들이 아직 귀에 남아있어요. 당신은 예수 믿는다면서 왜 병을 얻었어? 당신은 기도한다면서 왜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 5년 동안 허송세월 보낸 거야, 허송세월 보낸 거야. 근데 자기가 지난 5년 동안을 돌이켜보니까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주로 누워있으니까 누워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조금 힘이 나면 앉아서 책을 읽고 성경 읽고 신문 읽고, 그 5년 동안 책을 3,000권을 샀다고 하죠. 수백 권의 책을 읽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켰구나. 5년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을 묵상하며 신앙의 기초, 신앙의 원칙을 다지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리더로서 사업가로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적인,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신 지적인 기반을 닦게 하신 시간. 여러분, 이분이 그 유명한 이랜드 그룹의 박성수 회장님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그 간증을 자랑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만난 고난이 무엇입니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세요.
내가 생각하는, 내가 그리는 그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 뜻대로 이루실 것이다. 믿음으로 소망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큰 영광의 역사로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믿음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7절 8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때가 되었어. 나사로를 고치러 유대 땅으로 가자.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방금 전에 유대 땅에 갔다 돌 맞아 죽을 뻔했잖아요. 지금 예수님 여기 이틀 동안 미적미적 지체하신 것이 돌 맞을까 봐 안 가신 것 아닙니까? 제자들이 오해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가야 할 때다. 가는 것이 사명이다. 고치는 것이 사명이다. 이 말씀입니다. 9절 10절 말씀 보십시오. 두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마지막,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 낮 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밤에는 넘어지기 쉬워 조심해야 돼. 여러분, 그 얘기가 아닙니다. 낮, 빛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낮은 빛을 비추는 예수님이 계시는 이 시간은 은혜의 때요, 구원의 시간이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사명의 시간이다. 지금은 가야 할 때야. 지금은 나사로를 고쳐야 할 때야. 지금은 내가 예루살렘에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들어가야 할 때야. 지금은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할 때야. 마찬가지로 너희들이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시간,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때에 감당하지 못하면 나중에 감당하고 싶어도 그 귀한 역사에 참여하고 싶어도 참여하지 못하는 밤의 시간이 온다. 여기서 주시는 귀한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 그 사명을 붙잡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멀리서 사명을 찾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가정 안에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신앙 공동체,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그 일터에서, 늘 만나는 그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이 반드시 지금 내 안에 있다. 그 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그 시간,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힘쓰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구경만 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자. 사명자로 가자. 좁은 길을 걷자. 십자가를 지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구원의 사명 믿음으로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상춘이라는 장로님이 계세요. 이분은 35년 동안 교정 공무원으로 교도소에서 재소자들을 섬기고 돌본 분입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40년 전 참 힘들었거든요. 교정 공무원들이 재소자들을 이렇게 상대하니까 늘 얼굴이 굳어있고 늘 긴장했어요. 근데 이분은 이런 마음가짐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사람들이야. 내가 이 사람들을 잘 섬겨야지. 사랑으로 섬겨야지. 복음으로 섬겨야지. 그래서 혹시라도 벌금형을 받으면 벌금을 내주고, 혹시 공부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한자를 가르치고 또 검정고시를 보게 하고, 저 가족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면 쌀을 사서 그 가족들을 돌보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 소식을 듣고 이 재소자들이, 야, 이분은 작은 예수야. 이분은 작은 예수야. 다 얼굴이 굳어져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분은 미소천사야. 이 사람 예수 믿는 모습이라면 나도 예수 믿을 만 하겠어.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이라면 나도 예수 믿어야지. 아주 전도사처럼 그렇게 사셨어요. 근데 이분의 꿈이 뭐냐면 교도소를 천국 같은 교도소로 만드는 거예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하여 몇몇 뜻 있는 분들과 마음을 모아서 기독교 민영 교도소 설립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렇게 준비하는 중에 간암 말기에 진단을 받게 돼요. 그분이 하나님 앞에 그때 이렇게 매달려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고쳐서 쓰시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 사명 이룰 때까지 저를 고쳐서 사용해 주세요. 저를 고쳐서 사용해 주세요. 그분의 기도 제목대로 5년 동안 하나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처음 기독교 교도소, 소망 기독교 교도소 개소하고 열흘 뒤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사명을 감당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 예수의 향기가 된 사람, 무엇보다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한 사람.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여러분 지금도 기도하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나는 이 일을 위하여 모든 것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쓰고 있는 그 사명이 있습니까? 사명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그를 통하여 놀랍게 영광을 받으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종려주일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내 삶에 있는 고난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진하게, 더 강하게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역사에 대하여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내게 주신 사명 믿음으로 감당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주님의 길을 걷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